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메탈 쓰리디 프린터를 활용하여서 우주 발사체 개발까지 목표로 하고 있는 브이에프스페이스입니다. 최근 위성 시장이 매우 빠르게 성장해가며 발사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였는데요. 그에 발맞춰 전 세계 소형 발사체 기업은 약 이백 개가량 늘어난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대부분의 발사 서비스는 중대형 발사체가 담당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발사체도 규모의 경제가 적용되는 분야이기 때문에 발사체의 발사 능력이 커질수록 발사 단가가 떨어지기 마련인데요. 현재 위성기업들이 요구하는 발사 단가는 중대형 발사체는 되어야 확보할 수 있는 발사 단가입니다. 그럼에도 대다수의 발사체 기업들은 마땅한 매출 수단 없이 투자금과 지원금에 의존하기 때문에 발사체 payload를 늘려서 중대형 발사체를 개발함으로써 추가되는 개발 비용과 개발 시간을 감당하기에는 부담스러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매출 수단을 확보하여서 결국엔 궁극적으로 기업 자생력을 키우고 중대형 발사체 개발까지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저희가 가진 메탈 쓰리디 프린팅 기술을 활용하여서 말입니다. 왜 메탈 쓰리디 프린터냐라고 하신다면은 일단 단기간 내에 기술 개발이 가능하고 또 발사 서비스와 독립적인 시장을 진입하게 되어 안정적이고 또 이 기술을 발사체와 융합하였을 때 더 저렴하고 더 빠르게 발사체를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여기에 두 가지 다축 겐트리 로봇과 multi laser head라는 두 가지 핵심 기술을 섞어서 더 저렴하고 더 다양한 제품을 만들 수 있는 메탈 프린터를 개발하려고 합니다. 어, 다른 메탈 프린터 기업들과 비교하였을 때 다른 로보틱스 기술을 적용하였고 많은 기술들을 저희가 직접 개발하기 때문에 더 메탈 프린터의 상용화 시대를 본격적으로 개막할 수 있을 것이다 기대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그렇게 해서 처음으로 만든 메탈 프린터 가이아 원 버전 투 모델입니다. 현재 운용하고 있고 다양한 제품들을 생산하고 있으며 바로 앞에 저희 전시 부스에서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 머신 비전 시스템을 적용하여서 공정 프로세스를 안정화하였고 또 다양한 재료 시험을 거쳐서 점차 품질들을 개선시키고 있는데요. 저희는 다양한 특수합금 기반의 재료 솔루션을 빠르게 확장해 나가려고 합니다. 이러한 저희 가이아 원은 특히 두 가지 분야에서 강점을 드러냅니다. 기존의 기계 가공 대비 복잡한 형상들을 제작을 하고 할 수도 있고 또 원자재 절약 효과가 뛰어나다는 점인데요. 이 강점들을 활용하여서 크게 네 가지 시장을 진입하려고 계획하고 있고 그중 우주산업과 조선업을 핵심적인 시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희는 현재 다양한 기업 기관들과 협력을 이미 진행하고 있고 또 추가적으로 논의 중인 기업들도 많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기술을 실증하고 매출 창출을 이뤄낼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저희 가이아의 기술을 저희가 개발하려고 하는 발사체에 융합하였을 때는 더욱더 빠르고 더욱더 저렴하게 생산할 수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저희가 장기적으로 계획하고 있는 발사체 히페리온의 다, 개략적인 스펙을 보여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가 현재 매출 계획에 따르면 이십팔 년부터 본격적으로 영업이익이 흑자로 전환될, 전환될 것이라 기대하고 있고요. 그 매출 계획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가이아원이 핵심적인 매출 창출 수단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대표인 저의 이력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 팀에서 리더의 역할과 advising을 해주고 계신 분들이고요. 그리고 현재 다양한 팀원들이 함께 메탈 프린팅 기술과 로켓 기술들을 개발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는 현재 올해가 창업 일 년 차로 매우 빠르게 성장해 나가고 있는데요. 저희는 이 성장 속도를 유지하면서 누구보다 빠르게 더 성장해 나가려고 합니다. 여러 파트너사, 파트너사들과 함께 말이죠. 인류의 경계가 확장되는 날까지 저희는 멈추지 않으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발표 감사합니다.